예, 저는 지금 무스카트의 Ruwi라는 지역에 있는 그 옆산, 뒷동산을 올라왔어요. 제가 이제 여기 묵고 있었던 지역이었거든요. 삼 박을. 그리고 이제 오늘 니주아라는 곳을 갈라 그러는데, 가기 전에 한번 요 내가 묵었던 그 뒷동산을 한번 올라가 보고 싶어가지고 왔는데, 가면서 오를 수 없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. 예상을 했거든요. 근데 정말로 그 예상대로예요. 예상대로예요. 이건 못 올라요. 이거는. 이거는 못 오르죠. 아주 가파르죠. 이건 돌산과 흙산을 이렇게 버무려 놓은 산이네요. 주로 돌이 더 많죠. 뭐 어떨 때 오르냐, 여기는. 무슨 게릴라들은 오를 거예요. 게릴라. 뭐, 예? 또 저기 만약에 내 자식이 있다. 자식이 저기서 뭐 떨고 있다. 그러면 오를 거예요. 저기 어떻게 해서든지 오를 거예요. 또 저기 무슨 보물이 있다. 그럼 오르겠죠. 근데 그런 특별한 목적이 있기 전에는 저기는 못 오르는 산이에요. 예? 그래서 그 저기에는 사람이 다니는 흔적이 없을 거예요. 사람이 머물렀던 흔적도 없고, 그 흔적이란 게 뭐죠? 바로 쓰레기거든요. 쓰레기가 없이 깨끗할 거라고요, 저기는. 근데 이제 사람이 지나다녔던 흔적, 뭐 이런 것들은 사람이 다니기 좋은데, 사람이 다니 많이 머물던 곳에는 반드시 쓰레기가 있죠. 그래서는 안 되는데, 근데 여기 그, 그 앞산을 보면은, 그 산의 앞에를 보면은 <clears throat> 요 산의 높이가 뭐 한 백 미터 좀 높은, 높는, 높은 것 같은데, 그 여기 산보다 높은 빌딩은 하나도 없죠. 아, 뭐 아무리 높아봐야 뭐, 뭐 십 층? 그 두바이 뭐 아부다비에 있는 어떤 그 엄청나게 높은 빌딩은 여긴 하나도 없네요. 무스카트에는. 그 오로지 낮은 빌딩들이 이렇게 있고, 그리고 여기 오, 오만 사람들은 오만이라 그러더라고. 오만 사람들은 코리아를 코리안이라 그러고, 또 네팔 사람을 네팔리라고 하듯이 여기 오만 사람들을 오만이라 그러는데, 이 오만이들은 그 산을 그냥 뭐 소 보듯이 하는 것 같아요. 예? 소가 닭 보듯이 하는 것 같아요. 그냥 뭐 그냥 아, 저거 산이구나, 오를 수 없는 산이구나, 뭐 이렇게 당연히 여기는 것 같아요. 뭐 좀 못 오르죠, 저기는. 그 우리나라에 있는 산들은 그 참 그 숲산이기 때문에 참 다니기가 좋죠. 산길도 잘 나 있고 완벽한 생태계고 생태계죠. 그리고 안에 참 그 맑은 물이 흐르고 약수도 있고 그렇죠. 우리나라 산은 참 은혜로운 산이죠. 응? 그래서 여기 이 오만에 있는 산을 보면서 참 우리나라에 있는 숲산 그 은혜로움을 우리가 좀 알고, 또 이런 생각하게 되네요. <clears throat> 하나님께서 공평하시다고 하면은 그 하나님께서는 여기 오만 사람들한테는 검은 석유를 주셨다고 하면은 우리 한국 사람들한테는 이 녹색 숲산을 주셨구나, 주셨겠구나. 참 은혜로운 산이죠, 우리, 우리 숲산은. 그래서 이 숲산을 그 쓰레기 버리지 말고 깨끗하게 잘 보존해야 하겠구나, 그런 생각을 여기 와서 절감하게 되네요.